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가져온 것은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조그만 잔인데, 저도 지금 잔을 예전에 좀 많이 좀 이게 좋아하다 보니까 몇 개를 이제 예전에 한 10여 년부터 한 구해봤는데, 그때 당시 저도 무연치 않게 이거를, 어느 이제 한 오프라인이죠. 오프라인 경매에서 이거를 구입한 상당히 오래됐어요. 근데 이게 보통 그 잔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면은 황실용 잔이라고 생각해요. 보면은 이거는 가짜를 만들 수가 없어요. 이 법랑을 있잖아. 이 용 법랑을. 그 다음에 이 해수문하고 요 관지도 참 조그만데 이 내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지름이 한 6.3, 높이가 한 4.7. 그러니까 요렇게 작은데 제가 두 개를 갖고 났는데 이거는 다 일대가 아니라 한 쌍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제 쌍이라는 게 있고 일대는 이제 같이 마주 보든지 그리면 이거는 한 쌍인데 이거는 내 알기로는 한 5개 정도, 뭐 10개 정도, 뭐 30개 정도 뭐 만드는, 아무튼 간에 저 국내에서 본 적도 없고 중국에서도 본 게 없어요. 이거는. 왜냐면 이 법랑에다가 이 해수문 다. 그리고 이게 뭐가 좋으냐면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운용문을 양쪽 두 마리를 길었는데 한쪽 양쪽으로. 근데 이 안에 보면은 보세요. 이 안에도 구름도안으로 해가지고 음각으로. 그리고 운용문이 똑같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아, 네.
보여요? 가까이. 예. 운용문이 그 음각으로 해가지고 묘금 저기 뭐야 요태식으로 안에도 똑같이 그렸어요. 그러니까 이 보통 수준이 아니면 이거를 황실에서 그 도자기 아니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조그만 데다가 법랑으로서 이 그 뭐야 홍록체를 지금 그린 건데, 홍록체를 그린 건데, 저는 이 그것 그린 것도 이해하지만 특히 이 안에 보면은 예를 들면은 안에 있잖아요. 이 도안이 똑같이 안에를 똑같이 음각으로 양각으로 해가지고 팠어. 그래서 안에도 이거 보이나 모르겠지만은 상당히 그 뭐랄까 음각으로 실물을 보면은 아주 상당히 좋을 거예요. 보면은 알다시피 이거 보이나요? 안 되죠? 아무튼 간에 이거는 뭐 보통 그 도자기가 아닌 것 같아요. 사이즈도 이 박태잔에다가, 왜냐면 이거는 저도 이게 중국에서도 이런 거는 많이 못 봤거든요. 그 많이 그 컴퓨터에 들어가 봐도. 근데 이거는 상당히 그 재력 그 뭐랄까 궁중에서 황제들이 썼던, 가족들이 썼던 그런 잔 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런 거는 보태미가 있고 완전 진짜 보기도 드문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데 기분인데 이거는 한 쌍에 일대인데 우리 시청자분들 보라고 한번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보셨다가 한번 이런 것도 혹시라도 있는 분들은 대박 나는 거 이런 거는. 왜냐면 희귀성도 많고 연대성, 뭐 예술성 모든 것이 갖춘 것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대라는 것은요, 꼭 보면은 이게 지금 그 만든 거 절대 지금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요태로 해가지고 이거를 양으로 판다면 도저히 못 만들어요. 왜냐 그리고 이거는 연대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많이 보고도 보다시피 보세요. 요 안에도 보면은 음각으로 있잖아요. 영지식으로 만들었죠. 보이나요? 안 보이죠? 그리고 이 아까 얘기했죠. 이 용무늬가 똑같이, 그러니까 얘는 홍록체의 용을 여기다 똑같이 안에도 그린 거예요. 안에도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안에도 너무 그렸는데, 이런 거는 우리가 실상을 보야 하는데 상당히 좋은 기물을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도자기는 혹시라도 있으면은 진짜 대박 맞는 거예요. 왜냐면 항상 중국 도자기는 희귀성, 연대성, 그 다음에 예술성 모든 것이 갖춰진 게 이런 도자기예요. 그러니까 도자기라는 것은 작은 거라도 큰 것도 있지만은 작은 것이 좋은 진품이 많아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그 팁을 하나 가르쳐드리면, 큰 건 또 많지만 큰 거는 문화혁명 때 많이 깨치고 원이 저기서 아니면 큰 거는 출토, 땅속에서 나온 거는 모를까, 우리가 전세 도자기라니까 이제 세상에 나온 도자기 같은 거는 큰 것들은 좋은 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출토품 같은 거는 있지만 거의 작은 것들은 문화혁명에도 그냥 집에 보관하기 좋고 부르주아라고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런 거는 관지 또한도 이 조그만 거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거에다가 관지 성화연제 쓰고 아주 밑에 국도 우리 투톤으로 해가지고 잘 들어갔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구름 그 운용문에 똑같이 운용문을 그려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한 기술력 아니면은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장인이 공력도 많이 들어가고 보통 그 황실 장인이 안 만들 수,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만들 수 없는 도자기라는 거니까 황실에서 만들 수 있는 도자기라니까 잘 보셨다가 이런 것도 감상했다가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거를 우리 청옥션에 보여주는 것은 자꾸 우리 시청자분들도 업이 돼가지고 좋은 쪽으로 가시라는 뜻으로 보여준 거지, 제가 이거 팔고 안 팔고 그게 문제 같다. 이건 어차피 저는 중국 사람들한테 팔아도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인사동에 오면은 어차피 중국 사람이나 뭐 중동 사람들, 외국인들한테 팔면 되는 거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혹시 이런 걸 갖는 분들은 혹시 저한테 연락을 해주세요. 제가라도 이거는 잘 해가지고 외국인 사람들한테 내가 한번 위탁식으로 해가지고 해줄 수 있어요. 이런 도자기는 상당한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혹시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좋은 도자기니까 잘 간직했다가 나중에 큰 부자가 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